大学を卒業した後、会社員になるか、가로 열고学校の先生になるか迷っている。 대학을 졸업한 후 회사원이 되든지 가로 열고 학교의 선생님이 되는지 헤매고 있다. 迷う라는 동사, 헤매다, 원래 헤매다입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헤매다, 길을 처음 간 도시에서의 길을 잘 모를 때 헤매죠. 그럴 때 道を迷う, 길을 헤매다가 되겠는데, 여기에서 회사원이 될지 학교의 선생님이 될지 결정을 못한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회사원이 되든지 아니면 또는 이러한 문장이어야 되겠죠. 정답은 それとも가 되겠습니다. 会社員になるかそれとも 그렇지 않으면 학교의 선생님이 되든지 헤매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大学を卒業した後、会社員になるか、それとも学校の先生になるか迷っている。迷う라는 동사, 회화에서 아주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미로 할 때 미자를 써서 마요우해서 헤매다가 되겠습니다.